자, 안녕하세요. 치, 에, 안녕하세요. 치아티비의 치아, 김말이티비의 김말이입니다. 오늘은 이 체리 블라썸 타워를 해볼 거예요.
맞아요. 봅시다.
<clears throat> 김말이 씨 같이 가요.
싫어요.
아니, 왜?
오늘의 저희 목표는 깨기거든요. 사십. 어, 원래 나나랑 사라랑 몰라요 했는데 그거 이제 뭐 치아님도 오셨고 그러니까
그 아무도 저랑 같이 하고 싶지 않으셨는데 김말이 씨가
어, 빵꾸 있잖아요. 빵꾸가 탈락하고 치아님이 성공을 하셔서 근데 빵꾸가 돌아올지는 모르겠거든요.
여러분 혹시 김말이가 좋으세요? 아니면 나나가 좋으세요?
아니에요, 나이 우리 영상.
그 나나가 여기서 점프를 제일 잘한다고 들었거든요.
아, 맞아요. 저보다 잘해요. 진짜 타워 싫어요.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